아니, 치우주 그렇게 하지 말고.
자, 다음
너도 이렇게 해야 이게 균형이 맞지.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응. 하세요.
내 생각에는 민트나 베이지 같은 연한 색들을 애들이 보통 좋아할 것 같아.
검은색이면 좋겠어. 이유, 왜냐하면 어 약간 좀 고학년은 어 뭐 알록달록한 그런 좀 알록달록한 색깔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 않고 약간 단색을 좋아할 것 같기 때문에 검은색이나 흰색이면 좋겠어.
정우 얘기했어요? 자기 의견? 어?
먼저 말해요.
먼저 붙인 사람이 얘기해야지. 이 정도. 왜 사장이, 사장이 발표하라고 안 시켰어? 사장이 말을 못하게 해, 혹시?
지우개를 만들면 좀 따뜻해질 것 같아서 따뜻한 색을 사용하는
사랑합니다.
저희는 밝은 색 두 개, 차가운 색 두 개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과
나, 저의 생각은 색을 조금 섞어서 해야 하니 흰색을 반 정도 해야 될 것 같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저의 의견은 파스, 파스텔 톤의 색깔을 만들어 팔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저의 의견은 흰색 또는 검은색이면 좋겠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런 이 의견들을 보완해서 저희는 결국 흰색 세 개, 검정색 두 개, 파란색 두 개, 빨간색 두 개, 노란색 한 개를 사용, 사용할 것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는 지우개 이소팀입니다. 저희 멤버들의 의견은
가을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추우니까 따뜻한 색으로 빨강, 노랑, 주황, 분홍색 등 밝고 따뜻한 색으로 만드는 것이 인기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 이 학년 때 그리고 저희 멘토들한테 물어봤을 때도 그렇고 대부분 원색을 좋아했던 것 같아서 원색을 많이 하면 좋겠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저는 여자애들은 보통 파, 파스텔 계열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스텔 계열 컬러는 어떨까 하고 <clears throat> 어떨까 했습니다.
그리고 저의 생각은 민트, 베이지 같은 연한, 연한 색들을 좋아할 것 같으니 어, 그래서 민트, 연한 색들을 쓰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종적으로 정한 의견은 상윤이의 의견, 마지막으로 결정한 십분의 오는 따뜻한 색, 그리고 십분의 오는 시원한 색으로 반반하여 만든다입니다. 그리고 저는 회의할 때 의견들이 많이 나와서 뿌듯했습니다.
저는 어, 제인과 의견이 같기 때문에 오늘 회의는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의 아이디어는 저는 친구들이 의견을 많이 내주어서 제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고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
저는 의견이 제 의견이 괜찮은 줄 알았는데 친구들이 다, 장점과 추가할 점을 많이 붙여줘서 제 의견이 어, 어떨까 하고 다시 돌아보게 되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상 저희 지우개 이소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는 에이치제이입니다. 저, 저, 제, 일단 제 의견은 요즘이 가을, 겨울철이다 보니까 추, 춥고 따뜻, 아니, 추, 추, 추우니까 따뜻한 색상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남자든 여자든 좋아하는 색깔이 진, 노란색일 것 같아서 진한 노란색으로 했고,
저는 하얀색이 좋을 것 같다고 얘기했, 의견을 냈습니다. 왜냐하면 하얀색과 여러 색을 조합하면 좀 더 다양한 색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희주랑 같이, 같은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겨울철이다 보니까 추울 것 같아서 따뜻한 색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진한 것보다는 연한 색이 저학년에게는 인기가 많을 것 같아 연한 색으로 의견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색상은 빨강 두 개, 하양 세 개, 노랑 두 개, 검정 한 개, 파랑 두 개로 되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저희는 에이이라는 지우개 회사의 지우개 개발 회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견으로는 가을의 모양인 단풍잎, 은행잎 모양을, 모양을 만든, 만든다는 의견입니다.
다음은 앞, 따뜻한 색과 시원한 색을 섞어서 그 남녀를 모두 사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의견은 그 색깔을 세 개, 네 개 만든다는 의견이었습니다.
저는 인기 많은 민트색 그리고 그 민트색과 비슷한 색을 만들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특이한 색과 특이한 색과 상아색 같은 상아색 같은 색을 만들자고 만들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의 의견은 의견이 대체적으로 겹쳐가지고 아쉬웠습니다.
저는 특이한 의견이 많이 나와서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는 친구들의 의견을 많이 모아서 너무 뿌듯했습니다.
저는 사장 역할을 제대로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저는 많은 의견이 나와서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결, 토의 결과 어, 제호가 그 저희의 어, 의견을 모두 합치자는 그런 의, 좋은 의견을 내서 어, 가을의 시원한 색과 따뜻한 색의 단풍잎 모양과 바람 모양을 만들고 인기 많은 민트색과 민트색과 비슷한 색을 만들고 어, 무지개와 비슷한 색 만들기를 하여 빨강, 빨강 한 개, 주, 주황 두 개, 노랑 두 개와 파랑 한 개와 흰색 두 개, 검은색 두 개라는 의견을 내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